안녕하세요. 마음까지 깨끗해지는 반짝반짝 청소입니다. 한 매장의 구두 발자국 때문에 점장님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는데요. 상도층만 정확히 세척을 하고 상도 코팅으로 큰 공사 없이 복원해 드렸습니다. 청소 전후의 모습을 보여드렸고요.
자, 돌돌이를 돌려보겠습니다.
이렇게 밝은 톤의 에폭시 바닥으로 시공된 매장 점주님이시라면 아주 공감하실 겁니다. 이렇게 찍혀있는 구두발 자국은 아무리 청소해도 잘 지워지지가 않죠. 물티슈로 박박 지우면 희미해지게 지워지지만 그래도 어느 순간에는 전문 업체를 불러야 하는 순간이 옵니다. 중요한 거는 이 세척하는 수준이 어, 위에 있는 상도층을 상하게 하지 않으면서 깨끗하게 위에 있는 때만 벗겨내는 것이 중요한데요.
여기가 청소가 된 데고요.
이처럼 청소된데 안 된데, 네, 광택을 잃지 않는 부분 내에서 세척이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
여기는 안 된대. 다시 볼까요?
네, 한 곳이 깨끗한 것이 분명히 보이죠?
<laughs> 이거 만족하시죠? 괜찮으시죠?
네네, 다 좋아졌어요.
<laughs>